엄마 용준이.
어때? 맛있지?
뭐 그럭저럭.
진짜 맛있어요.
용준이 온 다음부터 말수도 많아지고 진짜 용준이 너 계속 있어야겠다. 우리 두 아들. <laughs> 아들인데도 너무 몰랐나 봐.
죄송해요.
여기 오는 거 불편해. 다시는 연락 안 했으면 좋겠어. 다 정리하고 돌아오면 안 돼?
갈 데가 없어요.
갈 데가 없대. 나도 도망갈 데가 없네.